찬미 예수님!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친구 관계 속에서도 늘 세상과 부딪히며 하루를 시작하고 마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우리가 믿는 복음의 가치와는 다르게 움직일 때가 많죠. 그래서 자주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을 지키면서도 세상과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먼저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신 분이 아니라 세상 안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하늘의 자리를 떠나 이 불완전한 세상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 함께 먹고 울고 웃으며 사셨죠. 예수님은 세상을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가치에 휘둘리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세상 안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랑의 씨앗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세상을 대하는 태도는 구별되되 분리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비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악에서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도망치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한가운데에 파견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방식인 돈, 권력, 명예, 경쟁에 휩쓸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한 부분으로 살아가지만 그 마음은 하느님 나라의 가치에 뿌리를 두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오복음 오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은 자신을 녹이며 세상을 살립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인은 도망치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빛으로, 소금으로 파견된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주는 핵심은 눈에 띄는 대단한 역할이 아니라 조용히 녹아들어 세상을 바꾸는 힘입니다. 소금이 짜다고 존재를 드러내지 않듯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선행을 자랑하기보다 묵묵히 하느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늘 우리를 부추깁니다. 좀 더 가져라. 더 높은 자리에 올라라. 남보다 앞서라. 하지만 복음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가진 것을 나누어라. 낮은 자리로 가라. 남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이 긴장 속에서 신앙인은 늘 싸움을 치릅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권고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정신을 새롭게 하여 여러분 자신이 변화되게 하십시오. 세상에 살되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태도입니다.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 안에도 또 우리 시대 안에도 그 어려운 길을 걸어간 이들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 이방인 나라의 궁궐에서 살았습니다. 그곳은 하느님을 믿지 않는 세상이었고 왕의 명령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하며 이렇게 결심했죠. 궁중 음식과 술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 그는 왕의 신하로 충실히 일했지만 그 충성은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느님께 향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그 믿음으로 사자 굴에서도 살아나 하느님의 능력을 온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다니엘은 세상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빛을 냈습니다. 그의 자리는 바빌론 궁궐이었지만 그의 마음은 언제나 하느님 나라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서 다니엘처럼 환경이 나를 바꾸지 않게 하고 내가 세상 속에서 하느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시대의 다니엘 같은 분이 바로 김수환 추기경님이 아닐까요? 그분은 사제이자 교회의 지도자였지만 언제나 세상 속 사람들 곁에 계셨습니다. 특히 힘없고 가난한 이들 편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가난한 이들 편에 서는 것이 교회의 자리입니다. 세상의 중심에서 정의를 외치면서도 그 목소리에는 분노보다 사랑과 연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분의 삶은 복음이 이론이 아니라 살아있는 현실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추기경님이 선종하시던 날 수많은 시민들이 길거리에서 고맙습니다라고 외쳤습니다. 그건 단지 한 종교 지도자에게의 인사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느님의 사람으로 살아줘서 고맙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은 소박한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로 세상을 바꾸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을 떠나지 않았지만 세상에 물들지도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세상 안에서 믿음을 지킨 용기를, 김수환 추기경님은 세상 안에서 사랑을 실천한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세상 속에서 하느님 나라의 가치를 증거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자리인 가정, 직장, 교회, 사회 속에서 하느님 뜻을 잃지 않고 사랑과 정의, 그리고 희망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이 시대의 작은 다니엘, 작은 김수환 추기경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속 신앙인의 태도는 이렇게 구체적인 사람들의 삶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대할 때 가져야 할 태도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존중과 겸손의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모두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가 신앙인이든 아니든 존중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묻어나야 합니다. 겸손은 세상과의 관계에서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둘째, 진리와 정의를 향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상은 종종 거짓과 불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인은 침묵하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진리 없는 평화는 참 평화가 아닙니다. 셋째, 희망을 전하는 태도입니다. 절망의 뉴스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희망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희망은 상황이 좋아서 생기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함께하심을 믿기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서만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세상 속 사도가 되어야 합니다. 직장에서는 친절과 정직함으로, 가정에서는 사랑과 인내로, 사회에서는 정의로움으로 하느님 나라의 가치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비판보다는 연민의 시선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을 향한 예수님의 시선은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을 미워하거나 버릴 대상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야 할 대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의 세상을 대하는 태도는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느님 나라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사랑으로 행동할 때 세상은 우리로 인해 하느님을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어둡지만 우리가 그 안에서 작은 빛으로 살아갈 때 하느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주님, 많은 시간을 흘려보내고 이제 노년에 이르렀습니다. 되돌아보면 참으로 가슴 아픈 일들이 있었고 가슴을 아프게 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세상살이가 버겁고 두려워 사랑해야 하는 줄 알면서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세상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에 무지한 탓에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주님, 남은 세월만큼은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당신 자녀답게 살고 싶습니다. 이 안타까움을 담아 우리와 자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가 세상 속에서 당신의 뜻을 잊지 않게 하시고 유혹 앞에서도 빛을 잃지 않게 하소서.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희망으로 세상을 품게 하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당신 복음의 향기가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세상을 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파견된 하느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분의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평화를 빌며 샬롬.